안녕하세요. 페페코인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페페코인이 어제 이 빨간색 선과 노란색 선이 겹쳐있는 매물대인 단기 추세선을 좀 뚫어주면서 오늘 꼬리 자체가 매물대를 터치하지는 않았어요. 그렇다는 거는 단기 추세 전환에 성공하면서 이 매물대 위에서 잘 안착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페페코인이 지금 단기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는데 중요한 난관이 하나 또 있어요. 이 위에 매물대가 있는 부분에 또 초록색 선이 위치해 있습니다. 당연히 이 빨간색 선과 노란색 선보다 더 높은 값을 가지고 있는 선이기 때문에 이 초록색 선을 뚫어주기만 한다면 중기 추세조차도 상승으로 돌려버리는 거기 때문에요. 지금 충분히 좀 좋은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럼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차트를 보면서 이 초록색 선을 뚫고 올라갈 수가 있는지 이거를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페페코인을 어디서 매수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수익을 끌고 가면은 좋을 건지 이것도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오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카우 프로토콜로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었었는데 제가 이 카우 프로토콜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요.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에 팔월 구일 카우 프로토콜 매수가 목표가까지 여러분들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카우 프로토콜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오전 아홉 시 전에만 문자로 종목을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입니다. 이 번호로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 시스템이고, 문자를 남겨주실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트코인 영상을 보고 계셨다 그러면은 비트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저보다 뭐 시드가 더 많고 돈도 저보다 더 잘 버신다고 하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카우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리기는 했습니다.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다섯 시간 사십 분이 걸리기는 했는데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더 지켜보다가 저는 십칠 퍼센트까지 좀 떨어졌을 때 그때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좀 더 빨리, 뭐 몇 분 더 빨리 십오 퍼센트에서 좀 익절을 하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요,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종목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매일 아침마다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제가 공유를 해드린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페페코인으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우선은 지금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페페코인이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단기 추세선을 뚫어주면서 잘 안착을 하면서 다시 한번 양봉으로 지금 초록색 선까지 뚫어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일봉상에서의 분석은 이따가 좀 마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우선은 한 시간 봉을 먼저 보게 되면은 이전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 단기 추세로 전환에 성공하면서 일봉상에서요. 그쵸? 일봉상에서 단기 추세로 전환에 성공을 하면서 한 시간 봉에서는 장기 추세까지 상승으로 돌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일단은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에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추세 자체를 상승으로 다 돌려놨기 때문에 일 차적인 그림은 완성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추세만 잘 유지를 시켜준다고 하면은 한 시간 봉에서 이동평균선들이 다 정배열에 맞춰지면서 그림이 다 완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네 시간 봉의 그림을 다 완성을 시키면은 이 다음이 일봉의 그림을 완성을 시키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한 시간 봉 상에는 그림이 굉장히 좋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림이 만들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네 시간 봉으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요. 네 시간 봉도 마찬가지로 단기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장기 추세, 중기 추세까지 전부 다 뚫어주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동평균선은 아직 정배열에 위치해 있지는 않죠. 어쨌든 한 시간 봉이 만들어져야지 네 시간 봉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 시간 봉이 만들어진 다음에 네 시간 봉에서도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에 좀 위치해 되면서 네 시간 봉도 이제 그림이 다 만들어질 겁니다. 어쨌든 지금 네 시간 봉도 대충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림이 다 만들어졌다. 그래서 지금 페페코인이 수급이 들어올 만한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중기 추세까지 한 번에 다이렉트로 뚫어줬는데 이 다음에 눌렸을 때 초록색 선까지 가지도 않고 중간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제 올려쳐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요, 완벽하게 좀 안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충분히 뭐 대응을 해도 좋을 자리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 초록색 선에서 수급이 들어오지 못한다고 하면은 결국에 저항맞고 아래로 빠지는 구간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이 초록색 선 위에서 좀 안착을 보여줬을 때 그러면은 영 점 영일칠사에서 지금 매수 그 단위 부분 자체가 업비트가 바뀌었기 때문에 영 점 영일칠사에서 잘 안착을 했다고 보실 수 있을 때 이 가격에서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하는 거, 이게 첫 번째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대응을 안 할 겁니다. 저희는 지금은 굉장히 좀 애매한 구간이기 때문에 어쨌든 위로 올라가서 저항을 받고 빠진다고 하면은 손익비가 굉장히 안 좋은 자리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이 초록색 선에서 좀 뚫지 못하고 안착을 하지 못하고 아래로 빠진다고 하면요, 네 시간 봉을 기준으로 저희 진입할 거예요. 얼마를 기준으로 진입을 할 거냐면은 이 초록색 선을 기준으로 진입을 할 겁니다. 영 점 영일오팔칠이에요. 그러면은 영 점 영일오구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매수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매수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가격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면서 좀 대응을 하면은 충분할 것 같고요. 목표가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위에 빗각을 하나 쳐놨습니다. 그렇죠? 이때 처음에 시-, 상장 당시에 형성된 저점 빗각과 이번에 아래로 눌렸을 때 최고 상승했던 점을 빗각으로 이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좀 들어맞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승에 대한 목표가는 이 노란색 선이 되겠다. 노란색 선이 얼마냐면은 영 점 영이칠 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점점 내려가기는 해요. 그래서 우선은 여러분들이 영 점 영이영칠 원 이것만 기억을 하시고, 제가 변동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계속해서 영상으로 좀 새로 고침을 해드릴 테니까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영 점 영이칠 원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여기에서도 똑같습니다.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눌림목이 나올 거니까 여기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잡아가면서 복리로 수익을 가져가자. 복리로 수익을 가져가게 되면 여러분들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좀 상승을 하겠죠. 만약에 위에 물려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복리 이런 대응을 통해서 평단가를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추가 자금 투입 없이 평단가를 계속해서 낮출 수 있는 이런 대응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가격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만약에 이 노란색 빗각에, 빗각에서 수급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당연히 조정을 좀 짧게 받고 이런 식으로 받고 바로 위로 말아 올리겠죠. 눌림목 거의 없이. 이러면은 굳이 대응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급에 대한 부분은 좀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거래량이 들어, 순식간에 들어오니까. 그렇죠? 그래서 수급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거든요. 이 번호로요, 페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페페가 상승을 했을 때 이 노란색 빗각에서 만약에 수급이 들어와서 저항을 어느 정도 짧게 받고 다시 말아 올린다고 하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수급 들어오니까 여기서 매도하지 않고 그냥 가져가겠습니다라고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나는 실시간으로 좋은 타점에서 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페페라고 남겨주시고요. 제가 한 번만 여러분들한테 좀 안내를 드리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이번 불장에서 페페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로 남겨주시고, 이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그냥 꾸준히 참고하시면서 관점에 대해서 좀 업데이트 해 가시면 되니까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